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 나폴리 공격수이자 현재 시장 중개인으로 활동 중인 이나시오 피아는 나폴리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나폴리와 밀란 경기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나폴리는 챔스 팔 강전에서 에이씨 밀란을 만납니다. 밀란은 챔스 칠 회 우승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레알 마드리드 다음으로 많은 우승을 했습니다. 피아는 나폴리는 집중력이 최고조에 올랐고 목표에 도달할 것이라 합니다. 밀란의 역사가 유럽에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선수들이 중요합니다. 역사는 확실히 중요하지만 안타깝게도 마라도나는 말할 것도 없고 반바스텐과 카레카는 더 이상 경기장에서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폴리 팀의 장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세리에 리그에서 이 위보다 십구 점이나 앞서고 있고 더 늘어날 수도 있다는 것은 자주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나폴리의 시즌은 경이롭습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선수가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비진은 실점을 거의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메렛은 여러 차례 경기장에서 관중으로 활약했습니다. 메렛은 적시에 몇 번의 선방을 해낸 것도 훌륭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뛰어난 전술적 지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종종 인내심을 갖고 상대를 여유롭게 내버려 두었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상대를 무너뜨리는 팀입니다. 나폴리에는 정말 넘을 수 없는 두 개의 벽인 김민재와 로버트 카라는 두 선수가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적시에 개입하여 경기를 다시 이어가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발밑에서 공을 잡기 시작하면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파괴력 있는 두 젊은 선수 크바라와 오시멘이 있습니다. 크바라는 상상력이 풍부한 슛을 구사하며 보기에도 아름답고 오시멘은 놀라운 위치에서 득점합니다. 이들의 플레이로 나폴리는 챔스리그에서 결승까지 갈 수 있습니다. 스팔레티가 자주 강조하는 것처럼 한 번에 한 경기씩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기자 카민 마르티노는 키스키스 나폴리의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이탈리아와 잉글랜드의 경기를 풀어가다 김민재 선수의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김민재와 크바라를 영입한 나폴리와 지운톨리의 실력을 더욱 강조해야 합니다. 김민재 그는 정말 놀라운 놀라움 중 하나이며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그는 단기간의 역할을 해석하는 데에도 베테랑처럼 보였을 정도로 훌륭하게 적응했습니다. 김민재는 선수들과도 친화력 있게 잘 적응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에서도 편안하게 지내는 것 같고 한국에서 나온 김민재의 인터뷰 내용은 상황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나폴리 매거진의 디렉터 안토니오 페트라주올로는 나폴리의 챔스는 환상적인 무대를 만들 것이라 하며 피에스지의 관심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를 좋아하고 나폴리에서 매우 행복해합니다. 팀에는 훌륭한 조화가 있습니다. 여행 가방을 들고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선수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있죠.
안토니오는 마지막으로 챔스 결승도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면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